정년퇴직이나 구조조정으로 인해 직장을 떠난 많은 이들이 시니어 재취업의 벽에 부딪히고 있습니다. 오랜 기간 한 분야에서 일해온 후 완전히 새로운 직종에 도전하거나 자영업을 시작하는 것은 쉽지 않은 선택입니다. 하지만 나이는 경험과 지혜의 산물이며 이를 바탕으로 새로운 기회를 창출할 수 있습니다. 특히 급속도로 성장하는 실버 산업은 인생 이막을 열 수 있는 비즈니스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글에서는 시니어들의 재취업이 어려운 현실 속에서 성공적인 자영업자가 되기 위한 전략과 실버 산업의 다양한 정보를 살펴겠습니다. 이런 현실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극복해야 할까요? 많은 사람들이 자영업을 하면 가게 문을 계속 열어두어야 한다는 고정관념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식당을 운영한다면 오전 십일 시에 영업을 시작해 저녁 구 시쯤 문을 닫지만 이후에도 청소와 다음날 사용할 식재료나 육수 준비로 쉴 시간이 많지 않습니다. 시니어 재취업과 창업의 실패를 피하는 길. 좋은 입지의 고깃집을 창업하려면 약 삼억 원의 자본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실패할 경우 회수 금액은 십삼도 되지 않습니다. 오십 대 이후에 빚을 지게 되면 갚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결국 많은 사람들이 대리운전이나 쿠팡 배송과 같은 일에 나섭니다. 또는 농촌으로 내려가 농사를 지을까 고민하지만 농사는 전문 농부에게도 힘든 일입니다. 어쩌면 자영업보다 더 어려울 수 있습니다. 나이로 인한 재취업의 벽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새로운 접근이 필요합니다. 투잡 아닌 투잡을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퇴직을 대비해 경력관리나 인터넷, 컴퓨터, 에이아이 관련 공부를 시작하는 것입니다. 팔십오 세가 되었을 때도 움직이며 할 수 있는 기술을 배우거나 자신의 주특기를 살릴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예를 들어 실버 산업에 도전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경험과 지식을 바탕으로 부가가치를 창출할 수 있는 분야를 찾아보는 것입니다. 나이로 인한 재취업의 벽을 넘기 위해서는 새로운 시각과 접근이 필요합니다. 특히 한국은 고령화 사회로 진입하면서 실버 산업의 중요성이 부각되고 있습니다. 경험과 지혜를 바탕으로 부가가치를 창출할 수 있는 다음의 사업 아이템들은 시니어들에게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합니다. 일. 신선한 야채 및 식품 배송 서비스. 정기 배송 시스템 주간, 월간을 통해 고령자들에게 신선한 농산물을 제공하는 서비스입니다. 주변 농가와 협약을 맺어 계절마다 신선한 재료를 공급하며 영양 균형을 고려한 맞춤형 식단을 구성합니다. 온라인 홈페이지, 네이버 예약 및 전화 주문 시스템을 구축하여 간편하게 주문과 변경이 가능하도록 지원합니다. 이. 팔십오 세의 장인 시니어 식당 창업. 시니어 모닝 세트 또는 메뉴를 한정으로 판매하는 식당을 창업하여 장인 정신을 담은 음식을 제공하는 것입니다.
대중적이면서도 특별한 경험을 선사할 수 있는 아이템을 선정합니다. 예를 들어 소바집을 운영한다면 하루 쉰 그릇 한정 판매를 통해 이 시간 이내에도 영업을 마칠 수 있어 고령자에게도 무리가 없습니다. 삼. 의료기기 및 보조도구 대여 서비스. 의료용 전동 침대, 온열치료기 등 고가의 의료기기를 합리적인 가격으로 대여하여 고령자와 그 가족들의 경제적 부담을 경감시킵니다. 필요한 기간 동안 필요한 기기를 사용할 수 있어 효율성을 제공합니다. 사. 실버 전용 커뮤니티 센터 운영. 다양한 취미 활동, 교육 프로그램, 사회활동 등을 제공하는 커뮤니티 센터를 운영합니다. 건강체조, 미술, 음악, 전문 여행 서비스, 소바 제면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회원제로 운영하며 체험 후 점심 식사 패키지 등 부가 서비스도 제공합니다. 이를 통해 고령자들의 사회적 교류를 촉진하고 삶의 질을 향상시킵니다. 오. 스마트 기술을 활용한 원격 건강관리 서비스. 스마트밴드나 센서, 씨씨티비를 활용하여 고령자의 건강 상태를 원격으로 모니터링하고 예약된 시간에 가족이나 의료진에게 정보를 제공합니다. 이를 통해 고령자의 안전과 건강을 효과적으로 책임지는 서비스로 창업할 수 있습니다. 노령자들이 응급실을 가야 하는 긴급 상황 발생 시 빠른 대처가 가능한 것이 장점입니다. 육. 고령자 맞춤 주택 개조 및 설비 서비스. 고령자의 생활 환경을 개선하기 위한 주택 개조 및 인테리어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미끄럼 방지 바닥재, 안전 손잡이 설치, 따뜻한 욕실 등 편의성과 안전성을 높이는 설비 서비스. 이 외에도 방문 목욕, 이동식 이발, 미용 서비스, 은행, 병원, 픽업 및 외출, 동행 서비스 등을 포함하여 예약 시스템을 통해 효율적인 스케줄 관리를 지원합니다. 고령자 재취업, 할인 및 패키지 상품을 제공하여 경제적 부담을 줄입니다. 시니어 재취업의 벽에 부딪히고 나이 때문에 자영업이 어려운 현실. 어떻게 극복할 계획이신가요? 고령자들이 실제로 필요로 하는 일들을 반영하고 신뢰할 수 있는 전문성을 갖추는 것이 실버 산업으로 인생 이막을 열 수 있는 행운의 열쇠입니다. 초기에는 소규모로 시작하고 점차 서비스를 확대하며 안정적인 사업 구조를 만들어 나가는 것이 좋습니다. 퇴직 후 새로운 도전을 고민하시는 분들 또는 프랜차이즈로 실패를 경험하신 분들에게 이러한 아이템들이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실버 산업의 미래는 고령자와 가족을 위한 새로운 기회를 제공합니다. 자신의 경험과 능력을 살려 노후에도 활기차고 의미 있는 일을 이어나가시길 응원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소바 강사 키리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